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킹 두 한번 가보죠. 이거는 사냥의 전율이 제일 낫잖아. 이거 괜히 집어가지고 대깨로 갈 수밖에 없잖아. 길드나 신비술사 먹으면 사냥의 전율로 가죠. 사냥의 전율로 가가지고 4렙인데 이겨버렸습니다. 이거 1코 2성이 초반에 이렇게 깡패란 소리. 1코 2성이 지금 4마리째. 잠깐만요. 이거 카르마 2성 붙어가지고 카르마 3성 작업해가지고 카르마가 또 깡패 될 수 있거든. 카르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카르마 이 정도 붙으면 형님들 이 정도 붙었으면 카르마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지금 5장인데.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전판에 안 줬던 카르마를 이렇게나 많이 퍼준다? 일단 카르마 5장이기 때문에 up 안 치고 그냥 갑니다 그냥. 아니 너무 센데 지금. 잠깐만. 방금도 내가 이거 1코 2성도 잘 붙기도 했고. 와, 이거 또 이긴다고? 48 쳐야죠. 쳐야죠. 상황 봐서 쳐야죠 지금. 이거는 장갑을 가져옵시다. 무대 복원 각을 또 설계를 좀 해줘야지 그럼. 와, 이건 아니 이게 형님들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다 진짜. 진짜야 이거야. 요렇게 갑시다. 정확하잖아 그냥. 아니 카르마 자동바로 지금 6마리거든요. 이러면 이 친구 5렙인데도 내가 이길만 해요 지금. 뻥. 그렇지. 사냥의 전율이거든. Up 하나도 안 치고, up 하나도 안 치고 이겨버리기. 뻥 임마 뻥. 이게 바로 카르마란다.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이거 이 판 좀 말이 안 되는데 레벨업 한 개도 안 치고 5연승을 지금 보고 있다? 아, 지금이 문제인 거잖아. 이번이 이제 문제인 거잖아. 다 이길만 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다 이길만 해요. 이 앞라인 1성이잖아. 50부터 타겟팅하고 그럼 나서스가 한 마리만 잡아도 사냥의 신을 터지면서 만피. 그렇지. 이거 자연적으로 이거 카르마가 6마리가 나온다? 이럴 때 카르마 reroll deck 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인가. 자, 48 준비해주고 48 reroll 7 준비해주고. 물방울 나쁘지 않죠? 구원은 봐봐, 카르마 리시 거의 끝났잖아 지금. 거의 끝났거든요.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롤.
이거 찍고 갑시다 그냥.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카이사 한 마리 안 나온 게 조금 아쉽다. 잠깐만, 요네 스택 쌓이면 요네한테 질지도. 아! 파란색 배터리? 무조건 파란색 배터리죠. 왜 용술 영웅이 풀려 있었냐? 풀려 있어서 졌죠. 이건 방금 이거 자연빵으로 카르마가 거의 삼성이 나왔기 때문에 카르마로 한번 가봅시다. 자, 앞배치 가는 거야. 그냥 많이 두드려 맞으면 궁 많이 쓰면 되는 거잖아. 그냥 뻥. 그렇지. 이거 끝났네요 형님들. 1등입니다. 1등. 사냥의 전율이 터진다는 이야기. 그리고 이 실버 증강이 두 개인 말은 남들도 깡패가 될 수가 없다는 말. 그렇지만 나는 깡패가 되어 있다. 오! <laughs> 이거 말 안 되죠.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뻥! <laughs> 카르마가 너무 잘 떠보니까 게임이 이렇게 쉽네 지금. 끝났죠 이미. 그저 볼리베 먹고 사용술 채워주고, 사용술 채워주면서 무대 복원 각까지 한번 봐주는 거고. 와, 리신 이성. 아, 이 점집판이다 이거. 사용술이잖아요. 그냥 끝났잖아 이거 완전히. 이렇게 하는 겁니다 형님들. 카르마 삼성 찍히면 용술사 카르마한테 줬을 때는 앞배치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냥 약간 용술 리신 쓴다 그런 느낌으로 앞배치 해가지고 두드려 맞으면서 마나 빨리 채우고 죽여가지고 사냥의 수준으로 피 채우고 파란색 배터리 마나 채우고 뻥 임마 뻥 요런 느낌으로. 질 수가 없다 그죠? 6렙 6렙 뭐 6렙 뭐 뻥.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이 납니다. 이거 잭스랑 바로 한 방에 터질 것 같은데 이거. 뻥. <gasps> 아, 이거 애매한데요. 아, 애매할 수가 없다. 뻥 임마 뻥. 한 방에 끝. 그렇지. 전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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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율. 아, 구인수. 아니 자야 구인수 스택 쌓여가지고 원형난 궁 계속 쓴다는 소리죠. 뭔 말인지 알죠? 자, 카르마 mana가 50입니다 형님들. 50인데 어떻게 스킬 한번 썼는데 만약에 죽인다. 40 차잖아. 파란색 배터리 스킬 사용 후 10. 그러니까 뻥뻥뻥뻥뻥. 한번 가봅시다. 원칙의 원형난. 파란색 배터리 원칙의 원형난. 뻥 입마 뻥이 아니라 이제는 입마 들어갈 것 없어. 뻥뻥뻥뻥이라는 거야. 이거 블라디 뻥 뻥 뻥 뻥. 입마 들어갈 자리가 없다니까. 방금 봤죠?
뻥! 뻥! 아니 방금 봤잖아 이거. 카르마 하는 거 행동 봤잖아. 얘 지금 놀래서 튀어오는 거야. 자기 지금 6렙에 돈 다 썼는데 이제 자기는 미래가 없다는 거지. 나는 7렙에 돈이 50은 넘게 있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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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는 구렙 프리 패스입니다 형님들. 아, 이거 제가 이거 뽑고 싶은 대로 뽑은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카르마 삼성이 자동으로 나오면서 파란색 배터리에 원칙의 원정단까지 해가지고 스킬 쓰면서 마나를 50 회복한다. 마나통이 50인데 이거 장갑 가져오면 게임 끝나는데 헤카림 들고 있죠. 아 저거 봐. 아니 이거 내 방송 보고 있는 것 같다니까. 수은이면 인정이죠. 수은이면 인정입니다. 아 조개 뺏길 것 같단 말이지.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뭐 이거 지금 뭐 있다 형님들. 뭐 있어. 보고 있다. 아 보고 있다. 말 안 하고 하겠습니다. 내가 뭐 필요한지 이제 말 안 해 이거. 일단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지금 총금을 한 개 일단 쓰기는 하고, 이거는 그냥 뭐 무대 확정이죠 거의. 이거 한 방이거든. 자 들어가자. 뻥 뻥 뻥 막 뻥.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라니까. 이거 말이 되는 거야 지금. 8렙이거든. 14,910. 무대 없이 14,910. 형님 여기서 대검이 아니라 장갑 한 개만 뽑시다. 용수 상징 나발이고 이걸로 받읍시다. 와 마지막에 결국 해냈네. 와 최대한 그나마 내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를 딱 뽑긴 했습니다. 일단 아 요래 삼성. 나 앞배치 카르마 뻥 뻥 뻥 뻥 뻥. 방금 요네 삼성인데 전투 11초? 전투 11초 끝났어. 12,000딜. 요 지금 얘 다이아 이성 요네 삼성. 잠깐만, 이게 10초 컷날 덱이냐고. 이게 10초 컷날 덱이냐고. 꼴랑 이거한테. 와 아니 딜 살벌한 거는 둘째치고, 자 용술사 또 넣어주는 거야. 계속 세지는 거야. 아직 멀었어. 아직 이제 사용술사야 형님들. 흥분하지 마. 이제 사용술사라니까. 원형나시 이렇게나 사기인가. 잠깐만, 이거 붙어. 이거 여기서 이기면 되는 거잖아.
상대는 신 이성이거든요. 어디 갔죠? 신 스킬 못 쓰고 뒤졌는데 그냥. 아니 신 이성 스킬 못 쓰고 죽었는데요. 얘 뭐냐 이거 하지마 하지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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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on't do that. Hey hey. Okay, stop stop. Hey, don't do that 정도는 알잖아 형님들. 이거 그냥 천천히 계속 갑시다. 아무것도 할 게 없다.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아웃신 이성 어쩔 건데 뭐. 궁도 못 쓰고 뒤지는데. 잠깐만, 럭스 삼성 또 얘기 좀 다른데. 하하하, 지금 상대 안 되는데 럭스 삼성이 아오신 이성도 상대가 안 되는데 럭스 삼성 뭐 임마 어쩔 건데. 그게 아니 이걸 이겼다니까. 이걸 이거 아니 이거 말이 돼? 이거 완성판이잖아. 사실 지금 8렙이라서 좀 절긴 했는데 원래 9렙 가가지고 용 한 마리 더 넣던지 안 그러면 바드 빼고 요 사용을 넣던지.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기는 거냐 이걸. 이거 한번 더 보죠. 이것도 보죠. 요네 삼성 뻥. <gasps> 이거 원칙의 원형다 카르마 이거 사기인데 이거. 뻥 뻥. 아 그러니까 요네가 쳐주면 더 thank you란 말이야. 왜? 그냥 마나 셔틀이야. 마나 셔틀. 요네 궁 빨리 쓰게 해주는 사람일 뿐이야. 요네도 우리 편이야. 우리 편. 빨리 치가지고 마나 빨리 차서 자꾸 스킬 쓰게 해주면. <laughs> 리에서 벗어나 면이나 업수준 됐다고? 오케이 가보자. C까지 한번 가봅시다. 이온 충격기 두 개는 조금 그렇긴 한데 어차피 카르마가 마법딜이니까 이온 충격기 좌 이온 왜 그래 계속. 아 하지마 하지마 이거 자꾸 이거 아 그만 그만. 아이씨 왜 이러냐 이거 이 친구. 이온 충격기 좌이온 우이온. 끝났죠? 이거 끝났죠? 여기서 이제 아 이 친구들 피가 왜 이렇게 걸레냐 이거. 피 여유만 있었어도 야소 삼성 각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이 친구들 내한테 너무 세게 맞았기 때문에 지금 얘 구렙 갈 수 없어. 이 친구도 돈 다 털 수밖에 없어. 왜? 여기도 7렙에 지금 절절되는 거야. 왜? 카르마한테 너무 세게 두드려 맞아가지고 돈을 keeping할 여유조차 없었다는 거지. 자 형님들 이거 봐봐. 그브 이성에 테라 이성이거든. 그러면은 딱 생각해보라고. 누가 이기는 게 맞냐고. 10초 컷 어떤데? 10초 컷. 전투 10초 컷이야. 10초 컷. 그브 이성에 지금 구성 한번 보자고. 테라 이성, 그브 이성, COU 이성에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이거 카르마 패치해야 되겠는데 이거? 말 안 되는데 이거. 아 진짜로? 뻥 컷 돌아가시고. 아였나? 증강도 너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나왔고 지금 초반에 카르마 삼성 작업하는데 큰 수고를 안 들였다. 배치 한 번도 안 바꾸고 있는 거 지금 알고 있죠 지금. 뻥 뻥 뻥. 그냥 뻥뻥뻥 하다가 그냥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되죠. 얘한테 안 되죠. 얘한테 한 번 안 되면 계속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친구는 다른 애들이 잡아줄 거야. 왜? 내한테만 센 거거든. 안 돼. 야스오 나오면 돼요. 야스오 나오면 됩니다. 야스오 한 마리만 줘봐요. 장난치지 말고. 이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안 된다고 아웃신 궁 쓰면 이네들 다 찢어지게 돼 있거든. 게임이 또 이렇게 끝났네요 그냥. 아직 야스오도 없는 상태인데. 자, 끝났죠? 잠깐만, 이 친구한테 진다고? 근데 야스오가 없어서 그런 거죠 이건. 야스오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하필 용판이라고? 요거 한 개 줍시다. 야스오 밤끝 하나 챙겨주죠. 차차차차 헛차. 야스오 나왔잖아. 그럼 육용술 됐잖아요. 육용술 됐고 제이스 파는 거고 야스오까지 풀템을 일단 챙겨줘 봅시다. 맛있잖아 지금 덱. 아직 피 여유 있으니까 볼베 삼성 각까지 봐주는 거고, 볼베 삼성 리신 삼성 각까지 봐주는 거고, 아직 여유 있으니까 배치는 그대로 한 번 더 가보죠. 이 친구 지금 불 붙었거든. 사실 내가 여기 이기는 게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가보자는 거지. 나도 바드 있다. 나도 바드 꺼내왔다. 소라카 꺼내왔다. 나도. 그렇지 그렇지. 아우신 이성궁을 버텨. 아 근데 아우신 궁, 아 대천사 아우신이라서 형님들 이거 아마 이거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답을 한 개 굳이 찾자면 야스오 삼성 찍어가지고 이거 용의 축복을 야스오로 주는 방법이, 아 <laughs> 뭐라도 바드 이성요. 카이사는 이성이 안 붙을 예정이잖아. 이제는 배치를 좀 합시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템 자체가 이거 후반까지 생각할 것 같았으면 무대 복원보다 차라리 제가 봤을 때 그게 더 낫지 않았나, 거학대전사가 더 낫지 않았나 싶네요. 안 녹는 거 봐. 이거 너무 딱딱하잖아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우 아파 아파. 근데 이 용덱 이겨 먹는 거, 용덱 이겨 먹는 거 자체가 생각이 잘못됐어. 이런 덱으로 저렇게 용 완성형 용덱. 나 아까 한번 어떻게 이겼죠? 여기서 이제 야스오 2성, 볼베 3성, 리신 3성까지만 찾는다면 소라카 2성까지도. 그러니까 아까 아우신이 없어져 버렸거든. 그 전투도 제가 이겼어. 와 잠깐, 이거 챔피언 복제기? 챔피언 복제기로 막 살려봅시다.
할 거 다 했거든요. 야스오 파고들고 리신 찬해주고 리신 삼성이다 마. 볼베도 삼성 찍었다. 혹시나 몰라서. 카이사는 아직도 이성. 오케이, 바드국 제대로 들어갔죠. 잠깐만. 그렇지. 이거 이겼잖아. 야스오 살았잖아. 잠깐 제발. 아, 이거 궁 쓰면 이거. 그렇지. 컷 컷. 야스오 살았죠. 변수 없죠 이젠. 팍 카드 막 카드. GG GG. 아니 GG가 무슨 GG야. 나 삼성 찍었는데 친구야 무슨 소리야. 섭섭하다 진짜. GG를 치, 뭘 GG를 쳐. 내가 이겼는데. 컷 임마 컷. 잠깐 쫄깃합니다 지금. 쫄깃해요. 이 친구 갈 데가 크게 없거든요 지금. 크게 없는데 저도 지금 이 판이 지면 마지막에 서로 마지막입니다. 이거 7라운드라 가지고 피 많이 답니다. 많이. 안 바꾼다. 심리전 그대로 갑니다. 됐거든. 아까랑 똑같거든요. 이걸 치워주고, 그렇지. 바드 궁 딱 쓰면서 소모 신 올려주고 리신 한 번 더 차내주고. 이코마. 아, 이거 잠깐만요. 그렇지. 이거 잠깐만. 이것도 애매한데. 아, 이거 졌죠. 용 두 마리면 19점 다 나가나요? 자, GG하겠습니다. 이거를 이겨 먹는 것라는 것 자체가 힘들었지만 카르마로 오면은 충분히 형님들 이렇게 해먹을 수 있다. 방금 전에 근데 제가 봤을 때 템만 설계를 무대 복원으로 안 하고 그냥 거학 대천사 했으면 초반에는 그 정도 깡패가 안 됐겠지만 후반에는 이게 먹을 수 있었다. 초반 깡패 너무 템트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이 됐네요 형님들.